안식을.
중요한 고객 기대를 저버리지 마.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별거 아니야. 서로 건너가겠어. 고통을 떠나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봐줄 필요 없어. 흐름은 정해졌다.
규칙을 어기다니.
난 이 절 초대할 수는 있지.
오늘 밤 여무별 메아리.
기안의 파멸! 대용해주지.
교육 시간. 베풀었으니 받아야지.
평온이 다가왔도다.
봐줄 필요 없어.
규칙을 어기다니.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
난 이 절경에 닿을 수 초대할 수는 있지.
약속을 어긴 건 뭘까?
죽음이 다가온다. 기안의 파멸!
별거 아니야.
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
부름을 받았습니다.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난 이 절 초대할 수는 있지.
모든 분쟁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응, 괜찮아 괜찮아. 오늘 밤 무별 메아리.
교육 시간.
기안의 파멸!
원하는 것을 얻을 것. 평온이 다가왔도다.
난 이 초대할 수는 있지.
잃고 얻는 건 당연해.